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교감을 나눈 아이는요, 어, 이름이 추추입니다. 햄스터고요. 햄스터, 어, 여러분께서는, 저희 구독자께서는 많이 못 보셨겠지만 좀 비공개로, 네, 뭐 자주는 아니지만 비공개로 이제 교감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새 앵무새보다도 아마 빈도수가 더 높을 거예요. 햄스터를 키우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 많으세요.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추추라고 합니다. 제 엄마는 햄스터가 굉장히 수명이 짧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한 이십 년 전인가 잠깐 키워봤었는데, 어, 그전, 그때하고 지금하고 이제 많이 다르긴 하지만, 그때는 그냥 귀여운 맛에 뭐 그냥 그런 것에 키웠겠지만, 지금은, 지금 키웠다면 많이 다르겠죠. 지금은 에코로서의 어, 어떤 제가 생각하는 것, 교감하는 것들 때문에 아마 지금 키우면 또 많이 다르겠죠. 어, 엄마께서는, 추추의 엄마는요, 아이가 이제 햄찌별이라고 하나요? 뭐 어쨌든 이렇게 무지개 다리를 건너서 어, 햄스터별로 돌아갔어요. 아이에게 원하는 요청에, 질문보다는 요청의 말들이 많았거든요. 이런 것도 좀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메일을 주셨고요. 추추와 교감을 나눴습니다. 이제 그 내용을요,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추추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어느 숲길을 제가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어느 숲길을 걸어가고 있어요. 어, 산을, 산을 건너는데요. 산이 이렇게 둥그렇습니다. 이렇게 둥그런 산이에요. 그런 둥그런 산을 계속, 계속 그렇게 넘어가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리고 어느, 어느, 어딘가에 지금 어느 숲, 숲길에 이제 도착을 한 거예요. 숲 주변에는요, 숲의 그 여러 주변에는요, 그 쳇바퀴 이렇게 도는 거 있죠? 그 쳇바퀴가 군데군데 있습니다. 네. 아, 이 동네가 햄스터가 사는 동네가 이제 왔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나무 그늘 아래에서요, 몇몇의 그 햄스터들이 이렇게 이렇게 알려줍니다. 나무에서요, 이렇게 알려주고 있어요. 저에게 어느 한 방향을 이렇게 알려주고 있더라고요. 어, 제가 츄츄를 만나러 온 거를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향해서요, 조시, 조심히 숲길을 헤쳐나갑니다. 커다란 나무 아래에 조그만 문이 있습니다. 제가 문을 노크를 했어요. 츄츄가 나왔는데요. 앞치마를 입고요, 국자하고 뒤집기를 가지고 제 앞에 이렇게 서 있는 겁니다. 어, 뭐 재밌기도 했지만 어쨌든 저도 당황했어요. 내가 생각했던 그런 것들보다 완전히 전혀 생각하지 못한 모습으로 앞에 있어서요. 뭐 내지는 저는 그냥 맨 처음에 가만히 뭐 이렇게 문을 열고 나타났다든가 뭐 그러면 모르겠는데, 앞치마를 입고 국자랑 뒤집기를 들고 있어서 네? 저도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이 상황이 지금 내가 어떻게 <laughs> 어떻게 전개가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이제는 너무 재밌었죠. 네, 저를 안내해줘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어서 오세요 라고 하면서요, 마침 음식을 준비 중이었어요 라고 하면서요, 어, 뭔가 바빠요. 그래서 제가 뭘 준비하나 이렇게 봤더니 세상에 음식이 이만큼이나 있어요. 뭔가 곡물들이 이만큼이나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 뒷모습을 보는데요, 굉장히 뭔가 손이 바빠요. 뭔가 손이 굉장히 바쁩니다. 제가 이렇게 보고 있는 걸 아는지요, 식구가 많아서요 이러, 이러고 있는 거예요. 식구가 많아? 네, 제가 물었습니다. 식구가 많아? 그랬더니요, 네, 모두 여덟 마리입니다 라고 합니다. 맞네. 전부 아이들이랍니다. 아이들만 여덟이래요. 엄마가 츄츄에게 꼭 전해달라고 하는 메시지를 가지고 왔어. 이렇게 전했거든요. 알아요. 잠시만요. 뭔가를 계속 지지고 볶고 있습니다. 바빠 보입니다. 손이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엄마가 츄츄 아프게 해서, 많이 아프게 해서 미안하다고, 츄츄에게서 많은 것을 받기만 하고 아픔을 준 것 같아서 괴롭다고 하시네 라고 이 말을 전했습니다. 이 움직이던 손이요, 멈춥니다. 그리고 저에게 와서 마주 앉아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엄마가 날 아프게 한 게 아니에요. 그건 누구의 탓도 아닙니다. 라고 합니다. 그건 그냥 일어날 일이 일어난 거예요. 사고도 아니에요. 그저 그건 자연의 일부예요. 라고 합니다. 그 일로 제가 아팠던 걸로 엄마가 괴로워하실 게 없어요. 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얘를 보면서 약간 흥분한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엄마가 나에게 준 것은 아픔이 아니라 즐거움과 맛있는 것과 놀라움을 주었어요. 라고 합니다. 그렇게 말하는데요. 그 순간에는 츄츄의 얼굴이요, 굉장히 즐거워 보였어요. 즐거워 보였어요. 재미있었어요. 정말 놀랍고 재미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가 이곳에서는 츄츄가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쉬길 바란다고 전해달랬어. 이 말을 전했습니다. 엄마의 말대로 지금 행복한 것 같긴 해요. 라고 합니다. 완전 바빠요. 뭐 이리 할 게 많은지 완전 바빠요. 라고 합니다. 엄마와 함께 할 때가 그립네요. 라고 합니다. 엄마와 함께 할 땐요, 언제나 엄마가 다 챙겨줬거든요. 뭐 하나 불편한 게 없었는데 여긴 안 그래요. 라고 하면서 툴툴거립니다. 다음 생에는 부디 생명을 길게 태어나서 엄마에게 다시 돌아와 줄 수 있는지 엄마가 물어봐 달라고 부탁하셨어. 네, 이 말을 전했습니다. 츄츄는 이렇게 저에게 대답을 전해주었습니다. 저야 당연히 엄마를 그리워하니까요. 갈 수 있다면 꼭 그렇게 할게요. 라고 합니다. 아직 어떤 식으로 오게 될지 뭐 이런 정보는 뭐, 예, 얘기는 없었어요. 어, 엄마가 이 말을 꼭 전해달라고 부탁하신 말이니까 잘 기억해 주길 바래. 엄마는 꼭 다시 만나자, 다시 만나자고 많이 많이 사랑한다고 이렇게 전해달라 하셨어 라고 네, 엄마의 요청을 츄츄에게 전했습니다.
네, 방금 지금 전해주신 말은 잊지 않을게요. 나도 엄마를 사랑했어요. 가끔 놀라긴 했지만 그 또한 사랑스럽긴 해요. 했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조금 놀라고 그랬던 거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요, 그동안 되게 엄마가 사랑스러워 보였답니다. 엄마에게 전할 말이 있을까? 내가 물어보았습니다. 지상에 있을 때, 츄츄는요, 지상에 있을 때요, 엄마를 늘 기다렸어요 라고 합니다. 믿진 않겠지만 엄마를 늘 기다렸어요. 그리고 엄마가 뭐하나? 궁금했어요. 늘 언제나 엄마가 궁금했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를 늘 사랑했어요. 그리고요, 감사했어요. 저를 잘 돌봐주셔서 감사했어요. 저에게 이렇게 전해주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네, 교감을 마쳤거든요. 츄츄하고요. 되게 재밌었어요. 즐거웠고요. 저는 교감이 마치 살아있는 아이하고 이야기 나눈 것 같아서 즐거웠어요. 엄마 입장에서는 물론 슬플 수 있겠지만 아이가 굉장히 밝았어요. 밝고 행복하게 지금 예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엄마만 지금 해준 거예요. 그런데 엄마의 그 힘든 이유도 어, 엄마 때문에 아이가 아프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고요. 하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다라는 거. 당사자인 츄츄가 얘기를 해주잖아요. 어찌 보면요, 지금은요, 어, 우리 인간들보다 사후세계에 있는 어떤 그 영체들이요, 더 넓게 멀리 봐요. 네, 우리의 지금 지식보다, 우리의 앎, 인간의 알모, 앎이라는 지혜보다도요, 더 멀리, 더 넓게, 더 광대한 지식을 보고 볼 수 있어요. 그런 아이들이 대답을 해주는 거예요. 일어날 일이 일어난 것이지 엄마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아이들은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마음 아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츄츄하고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